자, 십사 번 A 역행렬의 고유값의 합을 찾으래. 자, 얘는 공식처럼 기억하고 있으라 그랬는데 뭐를 공식처럼 기억하고 있으라 그랬냐면 역행렬의 고유값의 합은 원래 행렬의 행렬식분의 원래 행렬의 주대각성분의 여인수의 합과 같다. 그러니까 이제 이 계산을 쭉 해보면 일단 A의 행렬식부터, 그러면 이제 오 찍찍 지워내고 행렬식 계산하면 이, 사 빼기 일이니까 오 곱하기 삼에서 A의 행렬식은 지금 십오가 나온 상태고, 두 번째로 주 대각성분의 여인수들을 쭉 찾을 건데 먼저 일 행 일 열 성분의 여인수는 얘를 포함하는 행렬 가리고서 행렬식 계산하는 거니까 지금 이제 삼 나오고, 이 행 이 열 성분의 여인수의, 여인수는 가운데 성분 가리고 행렬 지운 다음에 곱하고 곱해서 이제 서로 빼주면 지금 이제 십 나오고, 마지막 삼 행 삼 열 성분에 해당하는 여인수는 행열 지우고 행렬식, 그러니까 이제 십인 거지. 그러면 이제 주 대각성분의 여인수의 합은 지금 이제 이십삼이 나와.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결국 행렬식이 십오고 주대각성분의 여인수의 합이 이십삼이라서 십오분의 이십삼, 얘가 역행렬의 고유값의 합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십사 번의 정답은 삼 번.